무뎌지는 거야. 좋아, 이제 너를 잊을 수 있게 꼭 같이 살래 나답게. Can't nobody stop me now. Now try me. 나의 향기 원해 모두가 바보처럼 왜 너만 몰라. 정말 미친 거 아냐 넌. 왜 또 날 두고 가시나. 날 두고 가시나. 날 두고 떠나가시나. 그리 쉽게 떠나가시나. 같이 가자고 가슴 대놓고 가시나 가시나.
뭘 꿀물거리느냐? 어서 인사드리지 않고.
올바람에 한들 한들 내 와인 서울입니다.
한양에서 내려온 셋이라 역시 다르긴 다르구나. 귀한 손님이니 그래 알고 가자.
아니, 강서대 어디 가냐?
손님, 잘 보시지요.
영감마님 생일 잘 어울립니다.
난 영감이 아니고 생원이란다.
생원이면 어쩌고 영감이면 어때요. 생일만 좋으면 그만이지 뭐.
어쩌고 어째?
어머머, 이 구렛나루? 오래오래 빗질도 못하셨나봐? 이다 끓었을지 모르겠네. 에그머니! 목욕도 안 하나 배? 영감.
얘야, 이러지 말아라.
아, 영감.
퍼먹지! 아서라 거긴 이래서 안 돼.
아, 영감. 허생원님, 허생원님. 아이고 억울해.
아니 이런 경고가 있나?
이제 갔소이까?
좀 어떻게 싸게.
줬어. 10껍에 사겠소.
진즉 그렇게 하셔야지.
저 생우님 항상 해온 일을 아시겠지만 수수료도 10곱은 주셔요.
무엇이 수수료?
아, 중간다리를 놨으면 수수료가 있는 것은 당연지사.
중간다리? 중간이란 다리 이름도 있단 말이오?
아이, 다 아시면서.
수수료 따윈 없소이다.
없어?
그렇소. 영감은 이미 수수료를 두둑히 자시고 계시지 않소이까?
언제, 어디서, 어떻게, 누가, 얼마를 줬어? 날 줬어?
나라에서 준 녹봉은 대체 무엇이란 말이오?
녹? 아니면 젊은 친구가 보자 보자 하니까 아, 녹은 녹이고 수수료는 수수료지.
사또는 백성의 생업을 돕고 그들의 공평한 이익을 위해 노력함이 당연하오. 이런 부당한 거래는 할 수가 없소. 요배 강선달, 이응정 없던 일로 하게.
없던데? 나 이런? 그럼 자네들이라도 줘.
아니, 10껍 다 쳐서 주는데 사또한테 들어갈 수수료가 어디 있단 말이오?
그럼 나 어쩌란 말이냐? 돈, 내 돈.
사또, 우리를 너무 야속하다 생각지 마시오. 우리가 먹고 살아야 사또도 있는 게 아니겠소. 값세.
돈! 아, 돈! 아, 내 돈! 아이고 배야! 아이고 배야! 아, 배 아파. 아, 똥인가?